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거 뭐야? 조심해.
아니야, 이거 안 아프댔어.
안 아프대? 아, 여기가 무슨 센서인가 보다. 세자 이거 뭐야? 뭐야 이게 뭐야? 냄새 맡아봐. 냄새 맡아봐.
어이, 괴상하게 생겼어.
어떻게 이런 걸 만들 생각을 했지?
그니까.
세자.
<laughs> 세줘요.
세자 반응하는 게 처음이다. 뭐야 이거?
세줘요.
세자 이게 누구야?
이건 이것 좀 이상한가 봐.
세자 이거 누구야?
세줘요.
세자 쳐다본다.
안녕, 세줘요.
넌 가랭이라고. 응? 먹는 걸 보여줘야겠어.
<laughs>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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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보니까 없어진다.
여보 있고 얘가 먹는, 아이, 먹었다.
어, 없다.
먹었다, 얘가 먹었다.
해봐 이거.
얘가 먹는다, 다 먹는다. 에이, 먹었다.
널 먹어버리겠다.
응.
널 먹어버리겠다. 앉아. <laughs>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그래도 그 꼬꼬보다는 나은데?
어, 그거 엄청 무서워하잖아.
응. <laughs> 제가 간식 먹어가지고. <laughs> 조금 화났다. 오! 오!
어, 대박.
오, 대박. 오!
어, 대박.
오! 오, 대박. 대박. 찌봉이 옳지.
옳지.
찌봉이 옳지. 찌봉이 옳지.
얹잖아.
어. 찌봉이 옳지. <laughs> 먹었다.
진짜.
세자야, 세자 거 먹는다, 얘가.
이거 먹을 거야?
옳지.
세자 이거 먹을 거야?
세자 옳지.
옳지.
어, 잘 먹네. 세자는 엄청 잘 먹어.
얘네한테 두려움이 없나 봐 이제.
응. 이거 먹어. 오! 오! 얘 잘 먹어. <laughs>
불쌍해.
불쌍해. 이 정도면 안면구타 아니야? 잭봉아 얼굴 뜯어지겠다.
근데 너무 웃긴다.
음.